자, 안녕하세요. 머박입니다. 자, 오늘 이 머박이가 준비한 영상은 뭘까요? 두둥.
또 머리는 빨리 자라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구렛나루가 일주일이면 이만큼 자라요. 이만큼. 구렛나루가.
이게 남자들이 봤을 때는 아, 부럽다 부럽다 할 수 있겠는데 이것 때문에 돈이 더 나가요. 미용실 가느라. 그래서 제가 셀프 투블럭을 한번 하려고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준비물은 오직 바리깡! 이 바리깡으로 제가 셀프 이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후후. 자, 먼저 실수를 하면은 제가 스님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캡을 한번 씌워줄게요. 캡 씌우고 옆에부터 라인 따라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라인이 나오잖아요. 이쪽을 잘라주시면 된대요. 자, 이 라인 따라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을 이렇게 귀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쳐주세요. 야! 배터리 다 나갔어! 자, 여러분들 이거 충전 빨리 해놓고 이어서 빨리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옆머리는 이렇게 깨끗하게 약간 밀린 것 같아요. 성공? 옆머리 성공? 자, 그러면은 제가 오른쪽도 한번 옆머리 잘라보고 뒷모습 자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자르는 거 똑같으니까, 예, 보여드릴게요. 뒷모습. 자, 뒷머리만 남았는데요. 이게 이중 거울로 자르면은 잘 잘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 감만 믿고 한번 그냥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뒷머리. 도전. 야, 동생! 야, 야, 이거 뒷머리 좀 잘라줘. 안 되겠다.
머리 빡빡 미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니, 아니, 아니. 자, 여러분들, 동생 도움으로 뒷머리까지 쫙 잘라봤는데, 약간 잘 잘린 것 같기도 해요. 음. 그러면 제가 한번, 잠깐만, 여러분들, 셀프 이발의 단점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집이 개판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머리카락이 장난 아니게 묻어있거든요, 지금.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일단 닦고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옷을 벗고 깎은 이유가 있다니까요. 다 이것 때문이에요. 자, 아무튼 씻고 올게요. 뿅! 뒷머리, 그리고 옆머리. 자, 여러분들 이렇게 머리를 오, 어떻게 성공적으로 자른 것 같아요. 자, 봐요, 여러분들. 옆머리 깔끔하죠? 뒷머리도 어, 보통 깔끔합니다. 엄청 깔끔하죠? 오, 그래서 만족스럽습니다. 예. 미용실 안 가도 되겠어요. 옆머리 때문에. 옆머리 때문에 안 가도 되는데 앞머리가 이제 금방 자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 두 번 갈 거 한 번 갈 수 있잖아요. 이렇게 옆머리만 이렇게 자르면은. 자, 여러분들 근데 주의할 점. 집에 나 빼고 아무도 없다. 그러면은 그냥 미용실 가세요. 뒷머리는 자르기가 힘들어요. 혼자 자르기가 힘들어서 뒷머리 누가 잘라줄 사람 없으면은 그냥 미용실 가는 게 좋습니다. 네. 저도 큰일 날 뻔했는데 동생이 마침 도착을 해서 집에 도착을 해서 잘라주는 바람에 예, 다행으로 미용실 안 가게 됐고요. 여러분들은 혼자 있으면은 미용실 가고 누구 있으면은 도와달라고 한번 하고 한번 도전해보세요. 재밌어요. 머리카락을 걸고 하는 그런 짜릿함? 그런 게 느껴져요. 여러분들 아무튼 여러분들 머박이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머리에 박히는 이름 머박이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